오늘 방송 제목이 재밌죠? 최인호TV의 정치 언어 비평 코너 뭐라카노? 최인호TV는 더 이상 황교안을 비판할 방법이 없다. 내가 졌다. JTBC 보도인데요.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이렇게 말하는 걸 들었습니다. 청와대를 공격하면서 이럴 거면 도대체 정권은 왜 잡고 있는 것입니까? 이 정권은 피아 식별조차 못하는 정말 소아병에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. 강기정 정무수석과 복기왕 정무비서관의 말에 뭔가 화가 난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 이럴 거면 도대체 정권은 왜 잡고 있는 것입니까? 이 정권은 피아 식별조차 못하는 정말 소아병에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인지를 제가 못 알아들어서 비판을 할 수가 없어요. 완벽하게 비판을 완벽하게 차단하는, 도대체 파고 들어갈 틈이 없는 그런 발언입니다. 제가 비판을 할 수가 없어요. 공공의 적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요. 거기 주인공 강철중 형사가 목욕탕에서 조폭하고 시비가 붙었어요. 목욕탕에서 공공장소에서 조용히 하거라 이렇게 말하니까 그 조폭이 다가오더니 이런 얼굴을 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해요. 염병 엄지우짝 새뿍 듣는 소리랴. 강철중 형사가 저처럼 당황했습니다. 표정이 이렇게 됩니다. 그게 무슨 소리냐? 이후에 우당탕 퉁탕 해가지고 강철중 형사한테 그 조폭이 쥐어터지죠. 그리고 이 강철중 형사의 등을 몇 분 후에 때밀이 수건으로 빡빡 밀고 있는 조폭인데, 그때 강 형사가 그 조폭한테 혼내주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. 이놈아, 욕을 해도 알아듣게 해야 할 거 아니냐. 제가 지금 강철중 형사의 심정이에요. 정부를 비판하고 대통령을 비판하고 청와대를 비판하는 거 다 좋은데 제발 무슨 뜻인지 알아듣게 좀 말해 주십시오. 피아 식별을 못하는 정말 소아병 같다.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저는 그런 용어, 피아, 소아병, 그런 용어를 억수로 잘 아는 커리어를 가진 사람이거든요. 그런데 저는 전혀 그 문장을, 조어를, 표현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. 그거 이해하는 국민 자유한국당 내에도 없을 것이고 자유한국당 바깥에도 없을 겁니다. 도대체 무슨 소리예요?
황교안 대표님, 그 황교안 대표 밑에서 말씀 자료 대신 써주는 친구 있죠? 운동권 물 이상하게 먹고 삐쳐가지고 좀 정신이 이상하게 된 그 친구. 그 친구 자르고 교체하세요. 정상적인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교과서를 충실히 공부하고 수업에 충실했던 친구로 바꾸세요. 안 그러면 계속 이런 사고 터집니다. 제 말 허투루 듣지 마시고 꼭 그렇게 하세요. 안 그러면은 계속 엄지무짝 쇳불 뜯는 소리 하시게 됩니다.